아, 가을 가을하다. 또 출장 가다가 말티재에 들린 드론라이더입니다. 음. 아, 이거 출장 다니면서 자전거 명소 들리는 재미가 생각보다 솔솔하네요. 음, 일단 아름다운 말티재 드론 영상부터 한번 보시죠.
드론아이가 추천드리는 가을 라이딩의 그곳, 바로 속리산에 있는 말티재. 출장 가는 어느 날 속리산 말티재가 생각이 났습니다.
파이팅! 자, 말티재 완전 숲이 왕창 우거져 있구나.
사-, 라이더들도 좋아하는 바로 그 속리산 그 말티재.
여기서부터 말티재.
너무나 아름다운 그 길이 있는 그 말티재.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고 싶어서 저는 자동차로 <laughs> 올라갔습니다. <laughs> 자, 제 이름과 같은 드론으로 한번 제가 추천드리는 가을 라이딩에 추천드리는 속리산의 말티재 같이 한번 보시죠. 말티재는 충북 보은군 속리산 국립공원 초입에 있습니다. 약 uphill이 삼 점 삼 킬로미터, 해발이 사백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어, 속리산 국립공원에 있는 천 미터가 넘는 속리산의 주요 봉우리보다 낮긴 하지만 지금 드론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아주 많은 헤어핀을 가지고 있고 수많은 라이더들이 가을 단풍 때 찾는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을 투어 라이딩의 성지 중에 하나라고 하실 수 있죠. 당연히 라이더들이 이 길을 올라갈 때는 이 아름다운 풍경이 보이지가 않아요. 하지만 정상에서 내려봤을 때는 정말 아름답게 펼쳐진 단풍과 그 헤어핀을 오르고 있는 라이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처럼 드론이 있다면 아주 아름다운 영상을 찍어줄 수 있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헤어핀이 한눈에 들어와요. 당연히 라이더들은 안 보입니다. 하지만 그 단풍 사이로, 그리고 중간중간 나무 때문에 보이는 그 그늘을, 그늘로 이렇게 헤어핀을 올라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을 때는 어떤 분위기인지 영상을 가을처럼 풍경을 수정을 해봤습니다. 편집을 해서 봤더니 단풍이 너무 이쁘죠. 이 수많은 아름다운 헤어핀을 여러분들은 말티재 가시면은 경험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일행 중에 드론이 있으시다면 아마 평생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영상을 찍을 수 있겠죠. 지금 보는 이 영상은 봄으로 가장해서 제가 찍어봤어요. 지금 이 영상에 보시게 되면 라이더 한 분이 말티재 헤어핀을 타고 올라오는 걸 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말티재, 가을 라이딩에 꼭 가보세요. 드론 라이더가 드론을 걸고 드론 지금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추천드립니다. 꼭 일행 중에 드론이 있다면 함께 드론을 가지고 가서 함께 촬영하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가을에 가셔서 단풍과 수많은 헤어핀, 그리고 한눈에 들어오는 그 다운, 다운힐과 uphill 꼭 느껴보시기를 기원합니다. 당연히 uphill 때 힘들겠지만 이쪽으로 내려가는 다운힐 역시 너무나 아름답겠죠. 제가 시월 달에 말티재를 갑니다. 기회가 된다면 드론에 그 영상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으로 보시는 이 많은 헤어핀, 당연히 다운힐 할 때는 이쪽으로 다운힐 하신다면 조심하셔야겠죠. 이 헤어핀이 약 사십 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 자, 좋은 동료들과 좋은 라이더와 함께 이 헤어핀을 느끼시면서 uphill과 다운힐을 즐기시길 기원드립니다. 드론 라이더가 추천합니다. 아름답죠? 지나가다 찍었지만 정말 드론으로 찍는 장소 중에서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마음에 듭니다. 전 여기가. 정상에 도착하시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런 터널이 보이면 정상입니다. 그리고 이 터널 뒤쪽에는 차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도 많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주차 공간 상당히 많고 위에 보이시게 되면 또 구경할 수 있는 구경거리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꼭 한번 자덕이라면 꼭 한번 가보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알라하세요. 드론아이가 추천드리는 가을 라이딩의 그곳, 바로 속리산에 있는 말티재.